안녕하세요. 컬러리스트 허정입니다. 저번 시간까지 파트 일, 이에 걸쳐서 color grading에 쓰이는 배색 기법들을 살펴봤는데요. 오늘은 이 개념들을 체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, 배색 기법의 내용들을 잘 이해하셨다면 모든 문제를 맞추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 방금 퀴즈처럼 일상생활에서 지나쳐가는 풍경이나 인테리어, 거리에 붙어있는 포스터들의 배색에 대한 자문을 꾸준히 해보신다면 배색 기법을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몸으로 체득할 수 있을 겁니다. 이 체득이 의미하는 건 컬러리스트에겐 촬영 현장의 의도를, 현장의 스태프들에겐 프로덕션 디자이너의 의도를 거슬러 올라가며 파악할 수 있다는 뜻인데요. 많은 현장에서 작업의 끝단인 color grading에 모든 기대를 걸다 보니 엘유티를 판매하는 사람이 생기고 이것만 알면 어떤 영상도 영화처럼 색보정할 수 있다는 정보가 많아졌습니다. 이건 인간이 색을 받아들이는 아날로그 방식과 디지털 표현의 중요도를 반대로 생각해서 생기는 오류이고 color grading에 대한 제대로 된 정보를 나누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저도 몇 년 전까지 제가 색을 공부하면서 정리한 커브와 배색의 연관성 같은 저만의 무기들을 꽁꽁 숨기고 나만 알고 있어야지라고 생각했는데요. 지금 생각해보면 그 지식들은 색에 대한 너무 기초적인 것들이었고 그 편협한 마음 때문에 스스로도 발전이 없었습니다. 그 결과 영상을 하는 많은 분들의 색보정에 대한 인식은 오랫동안 변하지 않았고 그 잘못된 인식들은 클라이언트들을 통해서 작업자인 저에게 다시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오래 묵히고 있던 것들을 많은 사람들한테 공개하고 다음 레벨을 공부해 나가는 게 제 주변과 나 자신을 동시에 발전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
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처음 올렸던 영상부터 이번 영상까지 color grading에 대한 기초를 설명드렸습니다. 많은 양의 영상은 아니었지만 제가 초보자일 때 생각했던 고민들을 최대한 압축하고 쉽게 전달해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. 썸네일과 제목으로 어그로를 끄는 건 이 일을 평생 직업으로 생각하고 있는 저 자신한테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했고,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달라고 하기보다 알아서 구독하게 하는 강의를 만들려고 고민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고민은 제가 한 번도 못 만나본 많은 분들이 color grading에 대해 좀 더 깊이 생각할 수 있게 한 보람이 있었고요. 그런데 저는 여러분이 어떤 원본을 가지고 있고 어떤 취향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가진 예쁜 소스로 몇 컷 색보정하는 걸 보여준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올려드릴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교육자로서 내가 가진 지식을 쏟아내는 강의가 아닌 작업자로서 실전을 위한 오프라인 레슨을 하려고 합니다. 곧 레슨에 대한 설문이 있을 건데요. 이 설문을 통해 여러분들의 생각을 반영해서 곧 오프라인 레슨에 대한 공지를 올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